<clears throat> 한여름 사용하시고 여름이 끝나면 다시 다음에 여름이 올 때쯤에 가스는 30%만 남는데요. 맨날 100% 중에 그냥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여름이 끝나고 다시 가을, 겨울, 봄이 돼서 다시 내년 여름이 올 때쯤에는 가스는 7, 80%가 빠지고 잔량은 20, 30% 무조건 남아있대요. 고객님 말씀에서 와서 점검 다 해봤는데 일단은 보통 배관이 터져도 아주 약하게 터져도 3주 이내는 냉기가 안 나오거든요. 연결된 동관이 문제, 가스 순환되는 냉매 배관이 문제일 경우에는, 그리고 연결 부위가 미세하게 샌다 해도요, 보통 한두 달 안에는 다 빠져요. 냉기가 안 나오거든요. 보통 충전 한번 여름 전에 하게 되면은 여름 끝날 때까지 잘 쓰고 다시 다음에 때 문제일 경우냐, 보통 이럴 경우에는 밸브 누설이 조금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찍어보면은 기계를 돌려놨구나. 지금 돌 때는 잘 안 빠지거든요. 순환 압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 서비스 밸브에서는 계속 가스 누설 반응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 수치에서 막 구터만 갖고는 한 600까지 솟아올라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실외기 돌아가니까 냉매 누설 반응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보통 에어컨 우리 집이 미세하게 샌다. 근데 여름에 기사들 올 때 냉매가 소진되는 거를 최대한 늦추려면요, 에어컨을 돌려놓으시면은 가스 빠지는 게 속도가 좀 더 더디게 진행돼요. 네. 여기는 지금 누설 차단제와 형광액 집어넣고 현장을 마무리해 볼 예정입니다. 여름 납량 특집. 그들의 흔적을 찾아라. 여기 야간에 형광액 집어넣었고요. 요 랜턴만 있으면 여기 비춰봐. 봐봐. 저 보여?
어,
내가 지금 컨트롤 빼다가 밸브 열려가지고 삐져나온 거야 지금.
어, 예,
자, 안 나오지? 밤에 이렇게 해서 가스 지금 찾으면 되고, 여기는 지금 서비스 밸브 누설인데 오일 지금 신기하지? 보여?
네, 예.
아무것도 안 나오지? 납량 특집. 그들의 흔적을 찾아라.
오, 살인사건 현장 아닙니까, 이거?
맞지? 무섭지 이거 지금. 여기 기계 다 들어갔고요.
네네네.
밸브 누설인데 일단 차단제 지금 집어넣어놨고요.
네.
네, 다 해놓고 누설 차단제 집어넣은 거 여기 지금 다 넣어놨고요. 다 이거 지금 차단제 넣어놨어요 지금요.
네.
넣어놓고 지금 이제 형광액 추적 탐지까지 준비 완료해놨으니까 일단 써보시고, 가스는 좀 빠졌거든요 지금요.
네. 네.
육바면은 지금 압력이 지금 정상 수치는 아니고, 네, 가스 넣어가지고 압력 맞춰주고 일단 오늘은 철수.
아, 네.
네.
아, 가스 넣어주신 거예요?
가스 넣어드려야죠.
어우, 감사합니다.
네.
꺼 이제. 네. 오르락 내리락 하고 9바 정도 잡아놨고, 실내 온도 떨어지면은 압력 조금 내려가는데 이 정도면 지금 아까 7.21 이 정도 됐거든요. 이제 8.87 정도 넣어놨어요. 8.87바.
네.
또 올라가네요. 그냥 9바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130 정도 넣어놨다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형광에 다 넣어놨고, 나중에 혹시 한번 재방문할 생각으로 그 형광에 넣어서 이제 탐지해드리려고 형광에 넣어놨고, 가스 미세하게 새니까 누설 차단제 넣어놨고, 네, 가스 충전까지 다 해놨어요 지금. 예.
만약에 그러면 제가 어떤 문제가
네. 찬바람 안 나온다 내년에. 그럼 전화 주세요.
아, 내년에,
내년에. 올해는 아마 잘 쓸 거예요.
내년에 찬바람이 안 나와요. 그러면 연락드리면 와서 또 봐주신다는 거예요?
예. 예, 한번 무상으로 봐드리고, 그러려고 추적 탐지 넣어놨고요.
아, 무상이에요? 아, 무상이에요? 오.
동네니까 가까우니까 일단은 그렇게 해놨고, 혹시나 올 여름 만약에 더우시면 에어컨 쓰실 거 아니에요?
아, 네.
쓰다가 좀 약하고 안 나오는 것 같다 하면 전화 주세요.
연락, 네네, 네네네.
그럼 한번 올게요. 밤 늦게라도 올게요.
네네.
예, 예.